네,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All in us. 안녕하세요, ITZY입니다.
연예인이요.
꿈에서 봤어 이거.
이 장면이요?
아, 뭐 자신감이 넘쳐 보이시고 어, 이번에 우승이 각오돼 있으신가 보네요.
어, 네.
아, 궁금하네요. 바로 들어보고 싶습니다.
에이.
느낌 온다, 느낌 와.
왜? 네, 오늘의 우산은 어, Not Shy를 한번 홍보해 보도록 할게요. 기다려 왜? 기다렸어 뭐해? 있지 Not Shy 왜? 왜 아직도 안 들어? 기다려 왜? 기다렸어 뭐해? 있지 Not Shy 왜? 왜 아직도 안 들어? 그냥 다 그냥 다다다다다 얼른 들어보라고.
오, 올패스입니다.
가사가 좋다.
잘한다. 랩쟁이야.
와, 진짜 꽂힌다. 와.
클래스가 남다르다.
지렸다. 와.
아.